콩레이가 올라오면서 여러분 이제 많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시월 달의 마지막 가을의 태풍. 어떤 분은 이게 이번까지도 일본 쪽으로 갔으면 하는 예, 그런 기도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예, 여하간 이게 거쳐서 지나가고 있어요. 일본은 이미 지금 타격을, 오키나와 쪽은 타격을 보고 있습니다. 워낙 반경이 한 천 킬로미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웬만한 나라는 거쳐서 지나갑니다. 여러분, 이 콩레이가 캄보디아의 언어에서 이 각 나라에서 태풍 이름을 이렇게 주어줍니다. 그럼 그때그때마다 그 주어진 이름으로 태풍의 이름을 하는데, 이 콩레이가 캄보디아의 하나의 신의 이름입니다. 전통적으로 여러분, 이런 태풍, 바다, 우리도 두려움의 존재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바닷가에 태풍의 이런 예보라든지 이게 매우 떨어졌을 때는 나가서 그냥 죽는 겁니다. 고기 잡으러 갔다가 이런 태풍이 그냥 올라오는 겁니다. 어떻게 이 돛단배 같은 배가, 작은 어선들이 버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어, 수많은 가족을 잃고, 어, 남편을 잃고, 자기 자식들을 잃고, 그래서 뭐 여기 제주도에 있는 분도 계시지만 항상 그래서 소위 말해서 미신이나 이런 게 없을 수가 없었습니다. 굿도 해야 되고 용왕신에게 빌어야 되고, 왜? 두려움의 존재거든요. 인간이 어떻게 감당할 수 없는. 근데 여러분, 이거는 우리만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 당시에 이 지중해권을 중심으로 있는 모든 지역은 바다는 죽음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본문이 오기 전에 그 유라굴라, 이 바다의 광풍, 북서풍이라고 했죠. 유라굴라라는 이 말 자체가 이게 사실은 큰 어둠의 세력, 죽음의 세력, 우리를 엄습해오는 영적인 그러한 모든 어떤 파워, 능력으로 그들은 느꼈던 것입니다. 감히 그들이 도전할 수 없는 그것을 포세이돈이라고 그랬습니다. 바다의 신, 티아맛 이런 식으로. 가끔 영화에도 포세이돈이라는 큰 바다의 이 물과 파도와 싸우는 이런, 이게 신처럼 그들은 이해를 했던 것입니다. 바다도 죽음의 상징이었고, 오늘 또 그들에게 가장 강력한 죽음의 상징이 뱀이었습니다. 뱀. 이 뱀은 그들에게 독이 있었고, 여기 이 오늘 본문에 멜리데라는 이 섬이 나오는데, 이 섬이 이제 곧 제가 설명을 하기 전에 몰타라는 현재의 지명 이름을 가지고 있는 몰타 공화국입니다. 몰타. 이탈리아의 그 시실리 섬 밑에 있는, 예, 거기서 우리 같으면 살모사랄까요? 이런 독사가 있어서 사람들 물면 죽고 큰 어떤 그 몸에 큰 상처를 또 어떤 그 위험을 가져올 수 있는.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이 사도행전에 이 누가가 이렇게 오늘 좀 자세하게 기록된 것은 누가가 의사 출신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매우 의학적인 관점에서 자세하게 설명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육신적으로 바다, 파도, 이것이 우리에게 죽음의 대상처럼 우리에게 엄습해 옵니다. 동시에 이 뱀은 저주와 죽음의 상징으로 또 우리를 이렇게 엄습해 오는. 그러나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사도 바울은 끄떡하지 않습니다. 뱀이 물어도 독사가 물어도 그냥 그 불에 그냥 넣어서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이 몸이 붓고 열이 나고 뭐 이제 죽을까 했는데 너무 쌩쌩해서 이 몰타, 이 멜리데 사람들이 나중에 바울을 신처럼 여기는 이런 모습이 전체의 배경입니다. 자, 이러한 배경 속에서 오늘 우리가 한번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이 유라굴라의 이제 큰 광풍이 끝나가고 저번 주에 이제 그들이 한 섬에 도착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러면서 이십팔 장 일 절이 이제 시작됩니다. 우리 이십팔 장 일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멜리데. 자, 이렇게 들으면 여러분 굉장히 막연하고, 여러분 외국에 나가지고 여러분이 뭐 목동, 뭐 일산 뭐 이러면 아무도 못 알아듣습니다. 서울 그래야 뭐 어, Capital City of Korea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나 뭐 목동, 뭐 양천국 이러면 못 알아듣습니다. 멜리데 이게 어딘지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이거를 제가 직접 한번, 에, 한번 전체 여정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 저번에 에, 이제 마지막 사도 바울이 로마를 향해서 가는 여정의 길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은 저기 시돈 가이사랴가 보이나요? 글씨가 유다, 여기 유다 이 가이사랴 이 지중해에서 그 당시 최고로 로마를 빨리 갈 수 있는 것은 위에 길리기아, 갈라디아, 밤빌리아, 아시아 이 터키를 통해서 걸어가면은 거의 일 년 가까이 걸립니다. 그리고 중간에 수많은 어려움이 있고, 이게 그냥 사진에는 평평하지만은 이 가이사랴 쪽에서 저 길리기아 쪽으로 가려면은 거의 한 삼천 미터 산 같은 데를 넘어가야 됩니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 당시 최고의 지금 같은 케이티엑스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뭐냐? 바다가 비록 위험하긴 하지만은 바다를 통해서 가면 주로 한 오 주면은 저기 이탈리아를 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
이탈리아는 이 소위 말해서 정복국가였습니다. 자기 나라 자체는 그렇게 식량이 많이 나지 않았어요. 세계를 제패하면서 밑에 있는 이 이집트, 여기서는 큰 곡물을 주러 갔습니다. 밀보리가 이 나일강을 중심으로 한마디로 빵바구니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정부 제국 입장에서는 이집트로부터 이 바다를 통해 가지고 막대한 밀을 공급을 받아야 되는, 그리고 다른 데로부터는 또 돈을 세금으로 받는. 어, 여러분 그 무라 지역에서 나중에 여러분 알렉산드르 배를 만나 옮겨 탄 이런 단어가 나오죠, 여러분. 무라 지역 저기서 저 알렉산드리아가 바로 이집트의 항구 도시입니다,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도시 중에 하나죠. 여기서 왔다는 것은 이집트로부터 막대한 밀이나 보리가 지금 실려져서 이탈리아로 가야 되는 큰 곡물. 나중에 이제 배가 막 파손되고 어려울 때 뭘 다 버리게 되죠? 이 곡물을 버리게 합니다. 왜냐? 해안가로 들어가려면은 이게 모래턱이 있어가지고 배가 무거우면 다 걸려버립니다. 배를 뜨게 하려면은 무게 있는 모든 걸 다 던져버려야 돼요. 곡물이 생각보다 여러분 무거운 거 아시죠? 밀, 보리, 이제 이게 마대 담겨 있으면 굉장히 무겁죠. 이걸 다 아깝지만은 살기 위해서 버리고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몰타 섬에 도착한 것입니다. 몰타 섬. 이 멜리데가 지금의 몰타 공화국입니다. 여기 보면 이탈리아가 있고 시칠리아, 그 마피아의 원산지라고 그러죠. 시칠리아 섬 있고 그 밑에 작은 점 몰타가 있습니다. 몰타. 이 지금 갔던 길입니다, 이게. 그러면서 중간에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서 십사 일을 해와 별을 보지 못하고 밤낮으로 헤매다가 겨우 살아서 마지막 사는 해변에 내렸는데 거기가 어디라고요? 몰타, 멜리데라는 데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탈리아의 저 밑에 작은 몰타가 있죠, 여러분. 예. 혹시 여러분 몰타 공화국 들어보셨나요? 몰타. 조금 더 설명하면서 여러분, 아, 그곳이었구나, 이제 제가 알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가면 이게 한, 이, 여기는 에, 크기가 강화도보다 조금 더 큽니다. 강화도. 우리의 섬이 강화도 있죠. 여기보다 약간 큰, 그렇게 큰 섬이 아닙니다. 인구가 약 한 사십삼만 정도, 지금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약 한 사십삼만 명 정도. 그리고 여기는 몰타인들, 그리고 언어는 주로 영국의 오랜 지배 속에 있어서 영어를 주로 씁니다. 여기는 그리고 이 지역 자체가 아, 이 튀니시아, 북아프리카도 가깝기 때문에 주로 그 아랍 사람들도 주로 있습니다. 그러나 구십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 로마 카톨릭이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한국에서 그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여기가 싸고 그 영국 영어를 하기 때문에 영어 공부하기 위해서 몰타로 가고 신혼여행도 이쪽으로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입니다. 여러분 봐보세요. 제가 뭐 사진이 많이 있지만 가져오진 않았지만 언뜻 봐도 한번 가보고 싶은 생각이 나실 것입니다. 예, 아, 별로 반응이 <laughs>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 몰타어가 있긴 하지만은 대부분 아주 그 고급 영국 영어로, 그리고 물가가 매우 쌉니다. 그래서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하고 또 신혼여행지도 되고 또 언어를 여기서 영어를 배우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여러분 그, 그 성 바울, 사도 바울 기념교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멈춰가지고 여러분 그 보블리오 부친의 열병을 이렇게 낫게 하고 그런, 근데 여기서 한 삼 개월 정도를 머물게 되는데, 어, 치료도 하고 머물고 여기서 이렇게 대접도 받고 그걸 기념해가지고 이렇게 기념교회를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사도 바울이 여기서 왔다 갔습니다. 여기서 머물렀습니다. 가시면은 물론 좀 상당히 카톨릭적인 분위기지만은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서프라이즈, 놀랄 만한 게 있습니다. 아, 이, 이 개 종류를 뭐라고 그러죠? 아, 이 개 종류 혹시 말티즈. 예, 조금 더 그럼 이렇게 예, 좀 풀어치고 이렇게 웬 말티즈, 웬 개판인가 여기 지금. 예, 여러분 이 말티즈의 고향이 몰타입니다. 여러분 이 섬에서 원산지입니다. 우리 진돗개가 진도에서 나오듯이 이 묘, 이거 설명이 더 은혜를 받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laughs> 저도 이걸 설교를 준비하다가 보니까 아, 이 제가 여러분 개인적으로 개를 좀 좋아하는 편이잖아요. 근데 이, 이, 보니까는 제가 이 말티즈 그냥 영국 개 아닌가 뭐 정도로만 생각했는데 이 몰타란 발음과 이 말티즈 멜 이게 비슷하잖아요. 여기에 고향을 두고 이렇게 한 예, 이것보다는 사도 바울의 메시지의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예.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laughs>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몰타 지금 약 한 사십삼만이 강화도보다 조금 큰 그 섬 같은데 이게 근데 독립국가입니다, 여러분. 독립국가이고 어, 주로 지금도 영국의 그 문화가 깊게 무리, 어, 뿌리를 내리고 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부 그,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신혼여행도 가고 어, 그 다음에 영어 공부도 하고 물가가 싸기 때문에.
하여간 이, 이 멜리데라는 곳에 머물게 되면서 여기서 이제 큰 어떤 그 사건이 바로 이 독사가 나와서 이제 여러분 그 바다에 빠졌다가 막 물에 젖고, 지금 이 시기가 여러분 겨울로 들어가는 시기잖아요. 매우 춥습니다. 우리는 주로 여름에 태풍이 늦으면은 가을 초기까지 태풍이 오지만 겨울에 태풍은 거의 안 오잖아요. 겨울 태풍 여러분 보셨나요? 겨울에는 태풍이 없고 주로 시베리아 쪽에서 바람이, 찬바람이 불어오잖아요. 이 지중해는 여름보다는 겨울이 훨씬 위험합니다. 겨울에는 배를 타고 가면 큰일 납니다. 이런 유라굴로 같은 큰 광풍이 일어나서 어, 주로 십이월부터 한 이월까지는 지중해에서 옛날, 지금은 아닙니다. 옛날에는 배가 금지되었던 매우 위험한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빠져서 십사 일을 헤매다가 섬에 머물렀으니 몸이 얼마나 춥고 따뜻한 온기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그 이 절에 보니까 비가 오고 날이 뭐하죠? 참해. 여러분이 그 겨울을 지중해에서 나봐야 됩니다. 언뜻 생각 여러분 굉장히 거기는 겨울에도 따뜻할 것 같지만은 생각보다 춥습니다. 이 체감 온도가 영하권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매우 제가 추웠던 경험도 합니다. 아, 기억이 납니다. 추워서 특별히 동정하여 불을 이렇게 태워줍니다. 이거 사람들이 막 덜덜덜 떨고 있으니까 얼마나 추웠겠습니까? 근데 바울이 삼 절에 보니까 한 묶음을 이렇게 모아서 이게 이제 나무로 해서 이제 장작을 떼야 되겠죠. 근데 주로 이 뱀들이 어디 있을까요? 어떤 장작더미에 있고 그래가지고 독사가 나와서 딱 물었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독사가 나와 그 손을 물고 있는지라. 여러분, 지중해에 주로 이 뱀들은 아주 독성이 세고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원주민들, 이 몰타 사람들이 아하, 이게 하나의 이제 사인으로 느낀 거예요. 이제 신이 이 사람을 심판하는구나. 여러분, 이 몰타 사람들이 이 배가 어떤 배라는 것을 대충 알고 있잖아요. 죄수를 싣고 왔다는 것을 알고는 있잖아요. 이 죄수들이 겨우 폭풍에 살긴 살았지만 하나님이 그러나 정의를 실현하는구나. 사 절의 하반부에 뭐라고 그러죠? 진실로 이 사람은 누구로다? 살인한 자로다. 추측하는 거죠. 더구나 뱀에 물렸으니까 이제 신이 뱀을 통해서 살인자를 물어서 공의를 실현한다고 생각합니다. 바다에서 구조를 받았으나 뭐가 그를 살지 못하게 하죠? 공의가, 정의가 심판을 내려서 이러한 사람을 죽게 하는구나. 이렇게 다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오 절에 뜻밖의 결과가 나옵니다. 바울이 그 짐승을 불에 떨어버림에 조금도 모함이 없더라? 상함이 없더라. 보통 여러분과 저 같은 일반인들은 독사에 물리면 빨리 병원에 가지 않지만 살이 썩어가든지, 이, 독, 이 대개 뱀의 독의 특징은 이 우리 몸의 혈액을 굳, 굳게 만들어버립니다. 여러분, 혈액은 흘러서 심장을 돌아서 우리에게 생명을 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혈액이 굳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죽는 거죠. 몸이 파랗게 변하면서 썩어버립니다. 죽습니다. 그래서 이 독사가 위험한 것입니다. 해독제라 병원에 빨리 가지 않으면은 이 몸의 모든 혈액이 굳어버려가지고 죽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당연히 섬 사람들은 바울이 뭐 하기를 기다리죠? 에이, 이제 막 벌벌벌 떨다가 몸이 파래지고 막 이, 이 피가 안 도니까 몸이 파래지잖아요. 막 핏기가 없어지고 이제 죽어가는 모습을 볼 텐데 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은 그가 붙든지 혹은 갑자기 쓰러져 죽은 줄로 기다렸다가 오래 기다려도 그에게 아무 이상이 없음을 보고 돌이켜 생각하여 말하되 그를 신이라 하더라. 자, 바다의 파도를 이겨낸 사람, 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자연현상 중에 하나인 그 뱀의 독에 물려도 사는 사람, 누구밖에 없겠죠? 신밖에 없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 여러분 알다시피 이 그리스 문명에서는 반인 반신 그런 막 제우스신, 아폴로신 그런 신 개념이 매우 평범하게 그들에게 이렇게 적용되고 있던 그런 시대입니다. 우리 같으면 고조선, 고조선 같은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사도 바울이 이게 인간으로 안 보이는 거죠. 와, 신이 현현했구나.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신인가요? 아니죠. 하나님만이 신이죠. 하나님의 사도를 하나님이 보호하신 것이죠. 사도 바울에게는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어리석게 뱀에 가서 일부러 물리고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갈 때 하나님이 이런 위협 속에서 지켜준다는 강력한 사인을 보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부러 위험에 뛰어들지 않습니다. 일부러 우리는 독사에게 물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 열심히 우리가 기도하고 주의 일을 하다가 독사 같은 폭풍 같은 콩레이 같은 그런 파도와 태풍이 우리를 몰아쳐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줄 믿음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부러 이 폭풍, 태풍이 부는데 제주도로 뛰어가가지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제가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현장에서 충분히 우리는 하나님의 믿음을 시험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의 삶에 영적으로 그런 콩레 같은 엄청난 시련이 다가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어떨 때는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가정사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지켜주심, 인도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놀랍게도 칠 절부터 보블리오라는 그, 그 지역의 유지입니다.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이 그를 영접하고, 마침 또 하나님의 역사에서 팔 절에 보니까 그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있습니다. 열이 펄펄 끓고 이질이라는 게 여러분 알다시피 주로 이게 이 배 막 설사하고 토하고 그런 증세잖아요. 굉장히 위험한 거죠. 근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안수하니 그가 낫게 됩니다. 이 소문이 돌면서 몰타의 모든 사람이 와서 구절에 고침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를 후하게 대접해서 그가 배를 타고 이제 어디로 가게 하죠? 로마로 가게 합니다. 모든 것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는 찬양합니다. 유라굴로 같은 광풍이 있고 뱀 같은 그러한 독이 우리를 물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지만, 어둠의 세력은 마치 우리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고 가장 세상의 모독적인 방법으로, 부끄러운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지만, 하나님은 부활의 생명으로, 하나님은 소망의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그들은 폭풍을 통해서 죽을 고백을, 큰 죽음의 타격을 받았지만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늘 뱀을 통해서 세상의 정의가, 이 사람이 이제 반드시 죽을 것이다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바울은 끄떡하지 않습니다. 오늘 사 절에 보면 그를 살인자로 그들은 생각합니다. 죄수로 취급합니다. 그러나 몰타 사람들은 결국 오히려 그를 신으로 숭배하는, 훨씬 하나님이 영광을 돌리게 하는 복음의 능력이 이 모든 것이 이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우리 기도의 시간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와 뱀으로 상징되는 어둠의 세상의 공격이 가득 이렇게 막아섭니다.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 그리고 지금까지 이 사도행전의 말씀을 통해 보면, 어떠한 어둠의 세력도, 폭풍도, 유라굴로 같은 그런 광풍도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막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면 너는 반드시 로마에 가서 나를 증거해야 될 것이다. 너는 반드시 로마로 갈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이러한 세상의 어둠의 세력이 막을 수 없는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은 말씀하셨, 너희를 내 손에서 뺏을 자가 없을 것이다.
인간 바울은 지치고 상해 있습니다. 얼마나 배고팠겠습니까? 얼마나 추웠겠습니까? 십사 일, 십사 일 밤낮을 그 폭풍 속에서 털고 그 멀미로 토하고 음식을 제대로 먹었겠습니까? 여러분, 잠을 제대로 잤겠습니까? 따뜻한 이불을 덮고 잠을 뭐 모든 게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아마 만신창이가 돼서 내렸을 것입니다. 심령이 상하고 지친 상황이지만 오늘 강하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어떻게 붙들어 주시냐? 그 마을 사람들, 도시 사람들을 통해서 환대를 받게 하고 음식을 먹게 하고 배에 가득 채워서 다시 여정을 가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세상의 어둠이 우리를 공격하고 독으로 우리를 물고 그리고 절망의 광풍의 어떤 그 파선의 그런 경우로 우리를 몰아칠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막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할 수는 없습니다. 잠시 그런 흉내는 낼 수 있지만은 온 우주의 창조자인 하나님의 능력을 막을 수는 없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러한 담대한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정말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이, 나는 약하지만 바울은 약하지만, 바울은 연약하고 쓰러지고 배고파하고 덜덜 떨고 추위에 떨고 뱀에 물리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이 지키시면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흥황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를 붙잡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볼 줄 믿습니다. 능력의 주님을 붙들고 승리의 주님을 붙들고 내 승리가 아닌 십자가의 그 죽음을 통해서 부활의 승리를 이루신 그 주님을 붙잡으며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 오늘 밤에 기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